여기는 저 건너편 마을이 월포 마을이거든요. 월포 마을 마을 앞 모습입니다. 옛날에는 저 위에 논 있는 부분까지 다 이제 수몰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 물이 빠지면서 새물 유입되는 부분들이 저렇게 많이 물러나 있네요. 월포마을 5월 말 상황입니다. 여기는 가천교인데요. 5월 말 가천교 상황입니다. 저번에 비해서 거의 수심 변화가 별로 없는 것 같네요. 비도 중간에 몇 번씩 오고 하는 바람에 아마 배수는 조금씩 이루어졌을 것 같은데 수심은 거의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. 저쪽 앞에 작은 가천교도 드러나 있고 앞에 수몰나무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형성되어 있네요. 5월 말 가천교 상황, 수심 변화가 이전에 비해서 별로 크지는 않다는 것 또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저기 차량 유입구도 이쪽은 드러났지만 차량 유입구 입구 쪽이 아직 수몰이 되어 있어서 차량 유입은 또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. 5월 말 가천교 수위 상황입니다. 여기는 부유물 임시적치장 부분인데요. 여기도 지금 이쪽으로 차량 유입이 원래 되어서 가천천 쪽으로 들어가는 곳인데 일단 저 앞에 입구 쪽이 일단은 차량 유입이 불가능하게 되어서 들어갈 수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일단 차량 유입이 가능하면 이쪽으로도 조사님들이 많이 오시는데 일단은 지금은 들어가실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 또 알려드립니다. 부유물 임시 적치장 부분 상황입니다.